비밀꿀팁을 사랑해주시는 우리 존경하는 구독자 어르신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매일매일 건강하고 또 평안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은 저나 어르신들이나 똑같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서 아주 특별하고 중요한, 어쩌면 조금은 깜짝 놀라실 수도 있는 그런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몸에 좋다고 굳게 믿고 챙겨 먹는 바로 이것에 대한 놀라운 진실. 지금부터 그 비밀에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보통 과일은 뭐 비타민도 많고 몸에 좋으니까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좋다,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만약에요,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매일 챙겨 먹는 그 달콤한 과일이 사실은 나이가 들면서 약해진 우리 혈관을 아주 조용히 소리 소문 없이 망가뜨리고 있었다면 어떠시겠어요? 오늘 제가 드리는 이 정보가 어르신들의 십 년, 아니 이십 년 뒤 건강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과일의 배신입니다. 모든 과일이 우리 몸에 이로운 우리 편은 아니라는 뜻이죠. 특히나 아주 달콤하고 부드러워서 인기가 많은 몇몇 과일들은요, 우리가 전혀 모르는 사이에 우리 혈당을 막 롤러코스터처럼 정신없이 오르내리게 만들고요, 혈관에 아주 미세한 상처들을 남깁니다. 아시다시피 육십 세가 넘어가면 우리 몸은 젊을 때처럼 당분을 팍팍 처리하는 그런 공장이 아니게 되거든요. 처리 속도는 점점 느려졌는데 예전 생각만 하고 똑같은 양의 원료가 계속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과부하가 걸리는 거죠. 바로 그 이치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혈관 건강에 있어서 악당 역할을 하는 과일들이 대체 무엇인지 그 정체를 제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아니, 내가 매일 먹는 이 과일도? 하시면서 깜짝 놀라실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왜냐하면요, 바로 어르신 댁 냉장고 과일 칸에 아주 당연하게 들어있을 법한 정말 익숙한 과일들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부드럽고 달콤함의 왕, 망고. 두 번째, 아침 식사 대용으로 간편하게 많이들 드시는 바나나. 세 번째, 한 알씩 톡톡 떼어 먹는 재미가 있는 포도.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콤달콤한 파인애플입니다. 이 과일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입안 가득 퍼지는 그 강렬한 단맛이죠. 이 과일들은요, 과일 중에서도 당분이 유독 높아서 혈당을 아주 급격하게 올리는 주범들이에요. 만약 건강에 좋다고 철석같이 믿고 매일같이 드시고 계셨다면 오늘부터는 일단 잠시 멈추시고 제 이야기에 꼭 귀를 기울여 주셔야 합니다.
실제로 이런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육십오 세 최은희 어르신 이야기인데요. 아침 식사 거르지 않으려고 또 건강을 챙기시려고 매일 아침 공복에 바나나 두 개를 꼬박꼬박 드셨대요. 그런데 얼마 뒤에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혈당이 위험 수준까지 치솟았다는 충격적인 결과를 받으신 거죠. 아니, 왜 그랬을까요? 잘 익어서 검은 반점이 콕콕 생긴 바나나 두 개에는요, 당이 무려 삼십 그램 가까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우리가 커피 마실 때 넣는 그 각설탕 있죠? 그거 열 개를 한 번에 입에 털어 넣는 것과 똑같습니다.
빈속에 이 정도의 설탕 폭탄이 훅 들어오니까 우리 몸의 혈당 조절 시스템이 그야말로 비상사태에 빠져버린 겁니다. 이 과일들이 유독 우리 혈관에 더 위험한 이유는 바로 과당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이 과당이라는 녀석이 아주 교활해요. 우리 몸에 들어오면 다른 영양소처럼 에너지로 바로바로 쓰이는 게 아니라 곧장 간으로 달려가서 지방으로 착착 변신해서 쌓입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점이 뭔지 아세요? 아무리 먹어도 우리 뇌에다가 어이, 이제 배부르다, 그만 좀 먹어라 하는 신호를 보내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나도 모르게 자꾸만 더 먹게 되고 과식을 하게 만드는 거죠. 이것이 바로 달콤한 과일 속에 숨겨진 과당의 진짜 무서운 얼굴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세상 모든 일에는 음과 양이 있듯이 우리 몸을 공격하는 악당이 있다면 당연히 우리를 굳건히 지켜주는 영웅도 있는 법이니까요. 지금부터는 반대로 우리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우리 몸의 진짜 영웅들, 식탁에 꼭꼭 올려야 할 기적의 과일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네 가지 생명의 과일입니다. 첫째, 눈 건강, 뇌 건강에 최고라고 알려진 블루베리. 둘째, 하루에 한 알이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바로 그 사과. 셋째, 붉은색의 강력한 힘, 항산화의 왕, 토마토. 그리고 마지막으로 숲속의 버터라 불리는 영양덩어리, 아보카도입니다. 이 과일들은 공통적으로 당분은 적고요. 대신에 혈관 속 찌꺼기를 싹 씻어내고 혈관 벽을 튼튼하게 만드는 놀라운 영양소들을 가득 품고 있습니다.
자, 여기 그래프 한번 보시죠. 정말 놀라운 연구 결과입니다. 네덜란드에서 진행한 연구인데요. 사과나 배처럼 속살이 하얀 과일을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 뇌졸중 발병 위험이 무려 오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절반 이상이나 뚝 떨어졌다고 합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그 비밀은 바로 사과 껍질에 풍부한 케르세틴이라는 성분 덕분입니다. 이 성분이 마치 강력한 청소부처럼 혈관벽에 덕지덕지 달라붙은 나쁜 콜레스테롤과 염증 찌꺼기를 싹 씻어내주는 겁니다. 블루베리는 괜히 brain berry, 즉 뇌를 위한 열매라고 불리는 게 아닙니다. 이 작고 예쁜 보라색 열매 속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아주 귀한 보물이 숨어 있거든요. 이 성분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나이가 들면서 딱딱하게 굳어가는 우리 혈관을 마치 어릴 적 고무줄처럼 말랑말랑하고 탄력 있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으면 실제 나이보다 혈관 나이를 오 년에서 많게는 십 년까지도 젊게 되돌릴 수 있다는 정말 놀라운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를 지켜줄 든든한 영웅이 두 명 더 있습니다. 먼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선명한 붉은색을 만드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요. 우리 피가 끈적끈적하게 뭉쳐서 생기는 그 무서운 혈전을 막아주는 최고의 파수꾼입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리자면 토마토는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 기름에 살짝 볶거나 익혀 드실 때 라이코펜 흡수율이 몇 배나 더 높아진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아보카도는 숲속의 버터라는 별명처럼 아주 건강하고 좋은 지방이 가득합니다. 이 착한 지방이 혈관벽에 낀 기름때를 깨끗하게 청소해주고요. 또 풍부한 칼륨 성분은 몸속에 불필요한 나트륨을 밖으로 싹 내보내서 혈압을 안정적으로 지켜줍니다.
자, 이제 어떤 과일이 좋고 어떤 과일을 피해야 하는지 확실히 아셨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아무리 좋은 보약도 제대로 된 방법으로 먹어야 효과를 보지 않겠어요? 과일도 똑같습니다. 이 좋은 과일의 효과를 두 배, 아니 세 배까지 쭉 끌어올리는 황금 법칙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핵심이니까요. 조금만 더 집중해 주십시오.
복잡한 거 전혀 없습니다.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과일은 이제부터 식후 디저트가 아니라 식전 에피타이저입니다. 식사하기 삼십 분 전에 드시면요, 포만감을 줘서 자연스럽게 밥 먹는 양을 줄여주고요. 식사 후에 혈당이 확 치솟는 것을 막아주는 든든한 방패 역할을 합니다. 둘째, 과일은 껍질째, 통째로, 그리고 푹 익어서 물렁한 것보다는 약간 단단한 것을 고르세요. 껍질과 단단한 과육의 풍부한 섬유질이 당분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속도를 늦춰주는 브레이크 역할을 톡톡히 합니다. 마지막 셋째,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건강을 정말 생각하신다면 과일 주스나 말린 과일은 이제부터 독이라고 생각하고 멀리 하셔야 합니다.
왜 말린 과일이 독이 되는지 이 숫자를 보시면 그냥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생 바나나 백 그램의 열량은 약 구십 칼로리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걸 말리면 어떻게 될까요? 수분은 싹 날아가고 당분만 엑기스처럼 농축되면서 칼로리가 무려 사백팔십 칼로리까지 치솟습니다. 오 배가 넘게 뛰는 거예요. 입이 심심할 때 건강 간식이라고 생각하고 말린 과일 한두 주먹 집어 드셨다가는 밥 한 공기보다 훨씬 더 많은 당분과 칼로리를 섭취하게 되는 셈이니 정말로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 혈관을 살리는 과일, 또 해치는 과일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아, 이거 머리 아파라, 뭐가 뭔지 복잡해서 다 기억도 못하겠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걱정하지 마십시오. 건강이라는 건요, 백 가지의 규칙을 달달 외우는 게 아니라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작은 습관에서 시작되는 법이니까요. 오늘 배운 내용 이 표 하나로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이제부터 장 보실 때 이렇게 한번 바꿔보는 겁니다. 늘 습관처럼 사시던 바나나 대신에 껍질째 깨끗이 씻은 사과를, 달콤한 망고 대신에 항산화 성분이 가득한 블루베리 한 줌을, 당분 높은 포도 대신에 혈관 청소부 방울토마토를, 그리고 파인애플 대신에 좋은 지방이 가득한 아보카도 반쪽을 골라보시는 거예요. 이 작은 선택 하나가 십 년 뒤 우리 어르신들의 혈관 나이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 오늘 들으신 거 다 잊어버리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 한 가지만은 꼭 저랑 약속해 주세요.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바꾸려고 애쓰지 마세요. 딱 하나.
내일 아침만이라도 늘 드시던 바나나나 떡 대신에요, 잘 씻은 사과 반쪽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시는 겁니다. 이 보잘것없어 보이는 아주 작은 첫걸음이 앞으로 어르신들의 십 년, 이십 년의 건강을 지켜주는 가장 위대한 시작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셨다면 화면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르신들께서 보내주시는 그 따뜻한 응원 하나하나가요, 저희가 더 유익하고 알찬 건강정보를 만들어서 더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오늘 혈관 영웅으로 소개해드린 이 사과의 효능을 두 배, 세 배로 증폭시키는 정말 놀라운 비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사과와 이것을 함께 먹으면 혈관 속에 낀 나쁜 콜레스테롤이 녹아내리는 속도가 훨씬 빨라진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 환상의 궁합은 무엇일지 다음 시간에 공개하겠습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